십이 번 물의 유속을 측정하기 위해서 원관 수은 마노미터를 설치하였더니 두 지점의 압력차가 천삼백 킬로그램 per 미터 square 제곱이었다. 높이의 차는 얼마인가? 실제로 높이의 차이가 밀리미터로 나왔죠. 어, 그래서 단 물의 비중은 일, 수은의 비중은 십사, 실제는 십삼 점 육이지만 여기서는 십사로 했습니다. 그 다음 중력가속도는 십 미터 per sec 제곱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압력차를 아, P는 rho 지에이치, 그죠? 어, 공식이. 그래서 rho G는 감마기 때문에 비중량, 아, 감마 H, 예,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H를 구하는 거죠. 그 다음에 rho는 물의 수은의 비중과 물의 비중의 차이를 두면 되고, G는 중력 가속도 십을 미터 per sec 제곱을 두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것을 간단하게 계산해 보면은 P는 rho 지에이치에서 예, rho는 십사 마이너스 일, 그죠? 곱하기 중력 가속도 십, 그리고 예, H를 구하면 되는데 지금 압력 차이가 천삼백이 나와 있죠. 예, 천삼백이 나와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은 H가 영 점 영일이 나오고, 어, 여기에 따라서 어, 밀리미터로 치면은 예, 십 밀리미터, 예, 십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